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날씨가 추워서 제가 코트도 입고 이렇게 나오라고 하셔서 해서 죄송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멀리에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항상 제가 사랑하는 이천 민주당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임고문으로서 이 자리에 와서 축사를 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오늘 에, 이 책의 작가이자 이천 민주당 재선 시의원 서학원 의원의 에, 제가 오랫동안 곁에서 지켜본 결과 그 누구보다도 뜨거운 열정과 진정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보아온 결과입니다. 이 책에는 현장에서 발로 뛰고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해온 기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지역 어, 발전을 위해 고민해온 흔적을 보며 고문으로서 참으로 대견스럽고 든든합니다. 이 책에는 우리 이천의 지역에 더욱 나은 내일을 위하여 소중한 나침판이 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책에 담긴 진심 어린 진심을 담아서 작가의 모든 면을 잘 읽어봐 주시고 앞으로 서학원 의원의 행보에 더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서 의원께서는 더 큰 정치를 어, 하시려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큰 정치를 하려면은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고집과 아집을 버리고 웃 어른과 또 선배님의 말씀을 많이 경청하고 말씀을 잘 받들어 주고 그리고 아랫사람 후배에게는 많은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그분들의 말씀을 다 경청해서 반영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어차피 정치는 결국 사람의 믿음을 얻는 것입니다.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출판을 축하하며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가정의 행복이 같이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어, 여러분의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추운 날씨에 건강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시 의장 박명수입니다. 제가 좀 약간 서먹해네요, 이게 또. 어, 근데 그러나 우리 이제 서학원 시의원님께서, 우리 산업건설위원장님께서 오늘 출판 기념회를 했는데 또 의장으로서 와서 이렇게 축사의 말씀을 드려야지 또 도리인 것 같고, 또 이렇게 서로 간에 당은 틀리지만 또 이런 한 자리에서 우리 이천 시민과 내 기빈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는데 가운데서 이렇게 축사의 말씀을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면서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서학원 의원님은 우리 또 이천고등학교 후배로서 또 비록 후배지만 또 저 의원님은 또 선배님입니다. 저보다 또 한 번은 또 재임을 하시면 재선을 하시면서 저는 초선에 이렇게 의장으로서 이렇게 축사의 말, 어, 말씀을 드리게 돼서 매우 좋고요. 또 우리, 우리 오늘 출판, 출판 기념회에서 이렇게 축사하는 부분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제목을 보니까 흙속에 피어난 정치. 제가 많이 참 이 우리 이천시의 마음에 와닿는 그런 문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서학원 의원님은 제가 아버님부터 제가 잘 압니다. 그래서 어르신으로 옛날부터 많이 모신 가운데 또 병환으로 또 예, 돌아가셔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 또 오늘 살아계셨으면 오늘 이 자리에 왔으면 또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또 좋게 생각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 민주당 우리 고모님들을 비롯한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이 한 자리에서 우리 이천시의 단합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라는 게 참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다 해놓은 과정은 틀리겠지만 모든 게 끝나면 서로 간에 위로와 격려를 해주고 저기 승자에게는 축하의 말씀을 드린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병오년 새해에 이렇게 우리 서학원의 출판기념회에서 우리가 당을 떠나서 우리 이천시의 시민을 위하고 이천시 발전을 위해서 더 큰 꿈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어서 서로 간에 누가 되든 간에 서로의 위로가지고 승자에게 승전을 전파하는 그런 그 정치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저희들 또한 우리 시민을 중심으로 하면서 우리 시민 여러분께 우리 이천시 발전과 명품도시 이천을 만드는데 어, 일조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서학원의 출판기념회 저기 자리가 더욱 좋고 또 우리 이천 시민과 우리 이천시가 발전되는 자리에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축사를 진작에 해달라고 얘기했으면 정장을 입고 넥타이를 좀 매고 왔어야 될 텐데, 우리 노동현 고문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래도 코트에 입었으면 괜찮은데 이 파카를 입고 이렇게 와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 뵙기에 좀 민망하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오늘 그 저는 기쁜 날입니다. 왜냐하면 들어오는데 많은 지인들께서, 많은 시민들께서 알아, 알아보고 인사를 같이 서로 나누면서 함께 해주시는, 오랜만에 많은 시민들을 이 자리에서 함께 보니까 너무나 기쁜 마음이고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서학원 시의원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인사를 드리게 된 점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음부터는요, 혹시 이런 축사의 자리가 있으면 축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미리 얘기해 주셨으면 준비 좀 해볼 텐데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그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뵙게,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해서 반갑고, 또 많은 내외빈들을 이렇게 한, 한 자리에서 뵙게 돼서 너무나 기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엄태준 시장님도 옛날에 좀 뵙, 간간히 뵀었는데 요즘 못 뵙게 돼서 우리 성수석 위원장님도 그렇고 노동현 고문님, 많은 고문님들 또 이렇게 많이 오셔서 우리 서학원 시의원님의 역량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도 느끼게 돼서 기쁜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 흙에서 피어난 정치라는 이 출판 기념회를 갖게 된 것을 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사실 이 책을 한, 한 권 쓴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정 활동을 하면서도 그 열정으로 이 책을 출간을 하신 우리 서학원 의원님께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이 책을 제목을 보면서 흙에서 피어난 정치라는 제목을 보면서 야, 정말 제목 선택 잘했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흙은 정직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고 얼만큼 거름을 주고 많은 흙에 거름기 있는 흙을 만들면 수확, 수확량을 배로, 삼 배, 몇 배로 거둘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흙입니다. 바로 정치가 그렇게 흙과 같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치가 요즘에 중앙정치도 그렇고 지방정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나 국민들로부터 가깝게 와닿는 정치가 아니라 서로 쌈박질하는 그런 정치가 돼서 정치가들 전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뭐 여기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민주당 분들이 오셨겠지만 저는 이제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이지만 그러나 어떻든 정치는 서로 타협과 서로 협의로 협치를 해나가면서 국민을 위해서 있는 것이 바로 정치인데 흙과 같은 정치, 책상머리 정치가 아니라 적어도 이 먼지 날리는 흙바람 그런 속에서 시민들의 애환을 듣고 그것을 우리 지방정치 같으면 시정에 반영하고 또 국가정치 같으면 국정에 반영하는 그런 정치가 되어야 될 텐데 요즘의 정치는 정치가 실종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정말 어떻게 대한민국을 끌어나가는 그런 정치인들을 따끔하게 질책도 할 수 할 때는 하고 하는 그런 국민들의 모습을 좀 보여줄 때가 아닌가. 이제 육삼 지방선거 때 우리 그러한 국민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서학원 의원이 쓴 이 책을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책 속에는 분명히 그 시의원을 하면서 이천시 방방곡곡을 발로 뛰면서 책상머리 행정이 아니, 의정이 아니라 적어도 시민의 애환을 느끼면서 의정에 반영하는 그런 젊은 정치인이 서학원 정치인, 그런 정치인의 모습을 여기 담았지, 담지 않았느냐. 그리고 앞으로 이천의 미래 비전을 이 책 속에 써, 써, 써놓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우리 이천을 위해서 이 책을 좀 들여다보니까 시장으로 나오려고 그런 내용도 간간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얼핏 시장 나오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예, 그런 내용이 이 책 속에 들어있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몸을 불살라 이천을 더 멋있는 이천을 만들겠다는 그런 미래 비전이 이 책 속에 들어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왕 정치를 했으니까 지방정치도, 지방정치가 풀뿌리 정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방정치로, 정치인으로서 정말 이천을 내가 더 멋지게, 더 행복하게 시민들이 존경하는 그러한 시의 책임자로 열심히 노력을 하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해나가면 나중에는 큰 성취를, 성취의 기쁨을 느낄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열심히 더 멋지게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오늘 그저 그 시장으로 나오신 전임 시장님도 계시고 위원장님도 계신데, 저는 민주당의 위원장, 시장, 시의원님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 말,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가 돼서 시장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민주당이 크게 설 수 있는 그런 협치에 우리 민주당이 됐으면 어떻, 어떻겠나 하는 권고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하튼 이, 저, 민주당이 여당이 됐으니까 서로 협치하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정말 페어플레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뭐 저는 이제 뭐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이제 중립의 자세에서 이천시가 정말 잘 되는 그런 이천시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정치인들이, 지방 정치인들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은 서학원 의원님의 날이니까 서학, 서학원 의원님 큰 꿈을 한번 멋지게 끝까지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시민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조병돈 전 이천시장님의 축사 말씀이었습니다. 준비 하나도 안 하셨다는데 이렇게 길게 하시면 대단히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장님 건강하시고요. 정말 우리, 우리 서학원 작가님의 오늘 출판기념회를 전 시장님 또 위원장님 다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신 거 보니까 정말 우리 작가님의 인맥과 위력이 대단하다, 이걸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사해 주신 세 분께 여러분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한 분을 제가 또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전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회장이셨던 최재훈 회장님 오셨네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일어나셔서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소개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또 현장에서는 이제 축사는 가능하고요. 어, 출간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영상으로 메시지를 몇 분이 또 보내오셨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보내주셨는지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시, 만나보시죠.
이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천 연수갑 국회의원 박찬대입니다. 서학원 의원님의 저서 흙에서 피어난 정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치가 때로는 참 빛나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힘은 결국 시민께 잠시 빌려온 것이죠. 화려한 자리에 취하지 않고 그 본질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정치가 가야 할 마땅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서학원 의원의 책 제목 흙에서 피어난 정치, 이 말이 그 고민을 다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농부의 아들, 마을 이장으로 주민과 흙 묻히며 살아온 정직한 시간들, 현장에서 직접 정치를 싹 틔워온 그 기록들이 이 책에 참 담백하게 담겼습니다. 흙에 단단히 뿌리 내린 그 진심 하나면 어디서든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단단한 마음이 여러분께도 잘 전달되길 믿습니다. 서학원이 그리는 정치가 더 크게 꽃피울 수 있도록 이천 시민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서학원 파이팅, 이천 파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전현희입니다. 이천의 차길꾼 서학원 의원님의 흙에서 피어난 정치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재선 시의원이자 산업건설위원장으로서 이천 곳곳을 누비면서 쌓아온 경험과 그리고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 시민과 함께 써내려간 이 기록에서 이천의 새로운 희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서학원 의원님의 출판기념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 고양시 국회의원 황준호입니다. 아, 서학원 이천시의원님의 저서 흙에서 피어낸 정치, 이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책이 이천의 잠재력을 더욱 빛나게 하고 또 시민 중심의 시정과 지속가능한 지역 발전을 이끄는 소중한 이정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흙에서 피어난 정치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